자, 벌써 시동을 거는데 한 남자가 저기 와서 좀 모시세요. 야, 와서 좀 모시고 가세요.
둘 다 너무 좋아요.
모시고 가세요.
오케이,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드디어 만나고야 말았구만.
만나면 죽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죽는 거 아니야?
오케이, 놀토 좋아해요?
어, 네.
놀토 좋아해요.
내가 더 좋아할 걸. 오케이. 내가 더 좋아할 걸.
놀토, 놀토 좋아해요.
오케이.
놀토 좋아해.
와, 죽는 거 아니야?
돈가스 좋아해요? 네. 네.
죽는 거 아니야?
나도 좋아해. 네.
죽는 거 아니야?
나도 좋아해.
죽는 거 아니야?
나도 좋아해.
야.
오케이. Thank you.
드디어 만났다.
오케이.
야, 드디어 만났구나.
스윙스, 스윙스 형이 엄청 부담스러워해.
와,
오케이.
엄청 부담스러워해.
와우, 이 two shot.
자, 놀토가 너무 환영하는 두 남자고요. 먼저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힙합 씬의 괴물 래퍼지요. 스윙스 함께합니다. 자, 먼저 놀토 가족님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스윙스라고 합니다.
어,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놀토에서도 스윙스로 활약하고 있는 옆에 문스윙스랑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오랜만이에요. 돈가스예, 돈가스예, 돈가스예.
야, 야. I'm 김치 돈가스 김치 전골 좋아해.
No 치즈 돈가스.
오케이, 좋아요.
받아준다!
받아준다. 받아준다, 받아준다.
야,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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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 약간 지금 약간 가족 느낌이 들어요. 가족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아.
아, 좋아.
자, 그리고 여러분 알앤비 힙합 응원 강자입니다. 음색 깡패 크러쉬!
아, 네, 안녕하세요. 크러쉬입니다. 네, 일 년 만에 놀토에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효섭이.
반갑습니다.
어, 일 년이 됐어요, 그게.
네.
우리 한바탕 시원하게 놀았던 데가 일 년 됐어요.
효섭아, 효섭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게 일 년이야.
일 년 됐어요.
와, 진짜 많이 됐네.
두 분이 오늘 조금 홍보할 시간을 좀 달라고 그랬습니다. 충분히 좀 시간을 드리겠고요. 아, 크러쉬, 홍보할 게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좋은 소식.
어, 사 년 만에 정규 앨범을 발매하게 되었는데요.
아, 정규예요.
어, 무려 열아홉 곡이 담겨있는 저의 정규 앨범, 네, Wonder Ego라는 정규 앨범이고 타이틀곡 흠칫이라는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열아홉 곡이면 와.
감사합니다.
흠칫.
아이, 흠칫.
네, 흠칫.
흠칫, 흠칫.
흠칫.
야, 사 년 만에 정규 앨범이고. 자, 그리고 스윙스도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아, 예. 아, 저는 좀 아직 남아가지고 그냥 제 친구이자 동생 효섭이 앨범 한 번 더 홍보를 하, 해드린 쪽이 나을 것 같아요.
네.
날짜 얘기 안 했는데 십일월, 날짜 얘기 안 했는데 십일월 십사일.
아, 십일월 십사일.
십사일 날.
십사 일.
예.
아, 역시 배려의 아이콘이에요.
예.
근데 인터뷰 때는 꼭 얘기해달라고. 일, 일월입니다, 여러분, 일월. 아, 예, 내년 일월에 스윙스 앨범 나옵니다.
일월, 일월.
예, 꼭 사랑해 주시고요. 자, 드디어 이분이 놀토에 아, 나왔는데요.
조금 남았네, 조금 남았어.
이 스윙스와 문세윤의 만남.
아, 결국.
스윙스와 문세윤의 만남.
아, 결국.
아, 어, 실패.
오케이, 뒤에 하나 더 있어요.
구십 퍼센트 문세윤.
오케이, 아린. 오케이. 돈가스 좋아해요?
아, 아.
누구야, 엠씨?
스윙, 스윙칩이요.
아, 스윙치.
예. 검은, 검은 빼.
과자 봉투에서 봤어.
벌써 이 놀래미들은 난리가 났고, 놀토, 놀토 팬들은 어, 놀토 팬들은 어,
이루어지는구나.
자, 자, 스윙스 씨는 세윤이 말할 때 본인이 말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느껴져서 깜짝깜짝 놀랬다고 집에서도.
재밌게 항상 잘 듣고 있었습니다. 보고 예, 그냥 감사한 입장입니다.
어, 감사하네. 근데 목소리 좀 비슷한 결입니까? 목소리 좀 비슷한 결입니까?
예, 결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어, 여름 비슷한 것 같아.
스윙스 형도 스윙스 형도 성이 문이에요, 문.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래요?
예, 맞아요.
맞아, 맞아. 같은 문 씨.
맞습니다.
왜 남평, 남평 문가. 우린 브라더.
네, 남편이라고
냄평이요?
남평 문 씨?
남편이?
어, 남평.
남 남평 남평 문
냄.
남편?
씨?
남평 문.
아,
아, 어, 냄평이라서.
오케이, 문가 하나.
남평문 씨. 남편이라고.
어.
패밀리.
근데 스윙스 씨가 오늘 좀 유독 안 비슷하게 하려고 목소리 조금 약간 높게 내고 있고 스윙스는. 어, 문세윤 씨는 좀 더 비슷하게 하려고 낮게 내려서 약간 지금 갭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오늘 하루 종일, 오늘 하루 종일 할 거예요.
우리 이제부터 싱크, 싱크, 예.
오케이, 우리 think 맞춰가요.
Sync, let's go.
맞춰가, let's go.
어, let's go, let's go. 아니, 안경을 한번 싹 벗어보세요, 문세윤 씨.
응?
안경 벗어도 비슷해요.
아, 안경 벗으면 좀 내가 순해 보여서 안경.
어, 어.
Yes, 여기 앞머리 안에 땜땜땜.
편한다.
뭔가 안 풀려.
어, 뭔가 안 풀린다.
야, 이게
어.
기세.
패러디하는 사람들이 좀 원조를 만나면 힘들어.
그렇게 어, 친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 좀 껄끄러운, 끄러운.
저 죄송한데 지금 안드레 김 선생님, 안드레 김 선생님 느낌이에요.
누구야, 누구냐고.
굉장히 죄송해요.
어떡해, 어떡해.
뭐야 도대체.
친해져 볼게요.
예. 자, 그리고 크러쉬는 이번 활동을 꼭 놀토와 함께 제일 먼저 함께 하고 싶다라고.
오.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첫 놀토 출연의 기억이 너무 좋아서라고 합니다. 특히 키와 동현에게 고마움이 많다고.
어머, 어머.
아,